나는야 제일의 미친놈이야. 간다 간다 내가 간다. 절벽 위를 내가 간다네.
가라, 가라.
가?
어, 괜찮지.
내, 내가 간다네. 우후. 요.
떨굴 거야. 야, 여기, 이야, 여기 한번 봐줘.
요. 어?
어? 이쪽 올 때 같이 셀피를 찍어야 돼.
저거, 야, 저거 빨리 빼줘, 줄이나.
어, 아, 줄을 빼달라고? 이거 계속?
어. 그럼.
앞으로?
어.
야, 이거는 좀, 몇 개는 좀 해라, 여기 있는 네가.
몇 개는 하래.
그게 안 되겠냐?
알았어. 할라면 하지. 내가 못하는 게 어딨냐.
그러니까.
오우씨.
하는 건 없지.
어후. 유후. 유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어. 지렸다, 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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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잔도다. 아이고, 트로트가 절로 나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때요, 여러분? <laughs> 물음표. 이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응, 응. 와, 씨. 아, 으차. 할만해. 여기 사람들 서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 으차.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아. 자, 명산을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안전요원님. 음. 자, 발밑에는 절벽이에요.
이게 제 생명줄이에요. 이 생명줄을 이런 데 중간에 갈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예, 이렇게 해줘야 돼요. 빼줘야 됩니다. 보세요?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새끼 저거, 저거, 저거 빨, 저거 헛발질했다. <laughs> 저거 헛발질했다. <laughs>
헛발질!
자, 김조씨 오세요.
아, 김주호를 너를 긴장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야.
자, 발밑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자, 천천히. 아, 사진을 저렇게 찍는구나.
어.
아, 조금씩 비켜줘야겠네, 그러면.
왜?
아니, 우리 안 나오게.
아니.
자, 저렇게 사진 찍는 거예요. 아, 일광욕 제대로 하는구나.
아저씨 제일 신났어.
음.
아저씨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해. 어. 저 앞, 앞에, 앞에 있는 여자분이 참 심성이 곱다.
어.
아저씨 찍어도 주시고.
우리도 한번 찍어야지.
찍어야지.
응.
셀피 한번 하자. 저거 앞에서 셀피 한번.
아니, 난, 나는 이쯤에, 너 더 오지 마봐.
어? 알았어.
너 더 오지 마봐.
알았어.
나 이쯤에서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뒤로 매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자, 나 보여? 나 찍어줘. 나 찍었어? 음, 내가 미친놈이다.
허!
너는 폰 없냐?
나 폰 없지. 왜?
아이씨.
찍어달라고?
됐어, 나야.
뭐 원하는 것도 원합니다. 크리스찬한테.
어.
여러분, 제가, 제가 많은 기술을 습득해야겠습니다, 여러분.
Oh my, oh my, 여러분.
어.
밑에. 아. 어. 정신줄을 단단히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Oh my. Oh my girl. 아, 씨. Oh my.
네, 한 손으로 폰 들고 있습니다. 내가 진정한 라친자다, 이것들아. 아시겠어요? 어? 여기 라이브 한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 지금.
아, 진짜 라이브 아무도 없지.
어? 퓨! 퓨!
라이브 한 사람 한 명도 없어?
자, 야, 너 포즈 취해봐. 너 한번 이거 화면에 담아줄게.
아, 그래?
어. 좀 가서 해서 담아줄게, 내가.
근데 형이 무서워해야 보는 사람들이 재밌어 하는데
아, 그래?
안 재밌어 하는
나 사실 지금 달달 떨고 있어.
아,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아까, 아까 그 자세 한번 해줘. 옆으로 쫙.
뭐?
옆으로.
어떤 거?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쫙. 어.
옆으로 이렇게?
어, 기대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 그거 잡지 말라.
<laughs> 그거 잡지 말래. 어, 됐어. 좋아.
됐어?
아유, 샤넬맘님이 또 이 타이밍에 또 후원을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유, 씨. <laughs> 감사해요. 와.
야, 근데 나는 안 무서운데 어, 어떻게 연기하냐. 그냥 시원한데.
아. 야, 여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와. 아유, 엠에스케이님까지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의 후원이 인요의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자, 여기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여기 진짜로 아무도, 아무도, 그 아무도 라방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아, 팔. 아니, 근데 나 지금 팔이 조금씩 내려가.
<laughs> 어, 뭘 사진 찍으시네요.
어, 팔이 조금씩 내려가.
야, 저 핸드폰 떨구면, 야, 저, 여러분들, 어, 나는 그게 더 스릴 있을 것 같아.
어. 자, 화면 잠깐만 좀 돌릴게요. 아.
핸드폰을 쥐고 있는 것 자체가 어떻게 긴장이 들어가잖아.
어. 음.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팔 아파. 아니지, 내 앞에 분이 거의 주인공이야.
아,
앞에 분이 계속 나와, 지금.
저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은 왜 안 나오시지? 어.
긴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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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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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시집 가. 긴조 시집 가.
아저씨 멋있다.
시집 갈 때 됐어.
어. 저 여자, 여자분들은.
경치가 멋있는 건 알겠어. 하지만, 아우, 위험한 건 위험한 거야.
와, 이 밑에 봐. 밑에 봐. 이러다 이제 딱 뒤뜨면, 어, 없어, 없어. <laughs> 땅이 없어, 땅이 없어, 땅이 없어.
어. 우. 자, 이제 돌을, 돌을 이렇게 밟습니다. 와.
아, 이거 올라가는 길이구나. 아,
嘣嘣嘣，然后就把这绳子锁起来，
점점 용기가 사람들이 더 생기고 있어. 한 손을 짚고 한 발을 또 떼네, 다.
아.
아,
와, 진짜. 야, 중요한 건 뭔 줄 아냐? 여기서 많이 뛰어내리잖아. 그럼 바로 안 죽어.
그럼.
아니, 바닥에 떨어져서 머리가 깨져야 죽을 거 아니냐.
그때까지는 날아가는 거지.
어, 그때까지 살아있는 거야. 그 기분을 상상해봐.
어.
왜 다리는 덜덜 떨면서 왜 자꾸 안 가요?
어. 어.
또 고생한다. 도서관 선생님도 있는데, 아, 나 진짜.
지렸다, 지렸다, 여기. 어? 지렸어. 앞에 분 죄송합니다. <laughs> 엉덩이, 엉덩이 샷 죄송하지만.
셀피 모드로 왜 안 되냐?
어. 아, 셀피?
어, 셀피로 해, 셀피로. 셀피로. 와.
<laughs> 여러분, 이게 평, 이게 평지 같죠?
아니야. 한 손으로 올라올 수 있어, 얘, 지금.
그럼.
어.
다 하면 다 해.
다 해.
음.
이거 한 번만.
아찔아찔, 아찔아찔하게.
한 번만 가만히 있어.
와.
됐어, 됐어.
와.
너 너무
와. 와. 야, 흰조 욕하잖아.
진짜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자.
야, 이거 먼저 생각하고 또.
자. 자.
아,
자. 자.
와.
오, 다음 단계로 왔어.
이녀야. 오케이! 따그!
아, 이게 진짜 이래서, 이거 여러분, 나이 오십 세 제한이 있거든요? 이게 오십 세 제한이 괜히 있는 게 아니네.
흐쭈. 더 나이 먹기 전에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와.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앞에 다리가 좀, 앞에 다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앞에 다리가 떨리는 것 같아. 여기가 위에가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야, 그 와중에도 또 친절한 선행 설명. 아, 참.
아이치.
그렇지.
자, 아이치.
화이팅!
어우, 여기 올라왔다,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마지막 요거 이제. 아, 아유. 아유. 아유, 됐다. 아유, 됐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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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안전지대에요, 마지막.
야, 여기는 가까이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네.
아, 저기 올라온 거야, 저기.
아,
동주 온다, 동주 저기. 와.
아.
자, 잘 있어. 아, 덕분에 즐거웠어. 아, 어.
동주야, 셀카로 해가지고 우리 동주랑 셋이 여기서 한 번만 찍자. 일로 와봐, 한 번만.
아씨, 넘어왔던 이 새끼, 이거.
야, 그래도. 동주 여기, 여기는 안전지대다.
어, 자.
됐다. 어, 여기서 셀카로. 동주랑.
어, 니 걸 찍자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걸로?
저 산이 보이게 좀 이쪽으로 돌아가봐.
아,
더 나가야지, 그러니까.
오케이. 어, 더 나가. 더 나가, 어, 더, 더 가야 돼.
더, 우리가 더 가야 돼.
그래도 안전지대 왔으니까 동주가 좀, 어.
어. 아. 자, 고생하셨습니다.
동주야!
<laughs> 동주 표정 안 좋아.
동주파크 <laughs> 살아남았다.
동주파크 InYoLife 화이팅!
고소공포증을 이겨낸 동주! 화이팅!
화이팅!
그만 보자.
아, 그만 보자.
그만 보자. <laughs>
그만 보자. 아, 재밌다.
어우, 씨.
아, 그래도 야, 돌아오는 길은 그래도, 어, 다시 가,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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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胳膊往我这边，看着手指，往外，手往外，低一点，看着手指，手往我这边来一点，低一点，
어휴, 멋쟁이.
이게
哎，头摆正，先身子转正，身子转正，转正，跟我一样，转正，转正，往外转，再转，对，
어.
긴장하고 막 그래가지고 식은땀 나는 거야.
来，手打直，
어.
看着手指，身子往外 靠一点，
앞에 사진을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래?
往外靠一点，
아.
소리가? 긴장해서?
어, 긴장해가지고.
身子往外靠点，哎，对，头抬起来，脸往外转一点，下巴低一点，手往外来点，
어, 핸드폰.
头往我这边转点，身子往前， 脸往后
핸드폰이 여기 줄에 감겨서 못 꺼냈어.
아니, 우리 먼저 나가면 안 돼?
倒，往 前，哎，对，
아, 못 나가, 못 나가.
왜, 왜?
下巴抬一丁点，高了，好。
오케이, thank you. 아. 아니, 끝나니까 이렇게 시청자가 많이 들어오네. 어? 어. 끝나니까 많이 들어와. 자, 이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절대 중간에 누가 어떻게 할 수 없게 돼 있는 시스템입니다. 결국은 최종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만이 끝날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일종의 요렇게.
用的是啥型？
자, 자, 이제 끝났다. 자, 끝났다. 아, 아, 아,
七七七七。
자, 谢谢.
一个国外之地来。来，你大人一笑，就说咱要选照片了。
아, 谢谢. 아, 저 애기는 사진만 찍은 거예요. 초입에서.
来，谁来看？
아, 팔 아파. 아, 팔 아파. 아. 여기가 바로 그 잔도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아, 일로 들어가서 이제 잔도 코스가 있는 거고요. 저 친구들 나오는 동안 여기 한번 좀 봐볼까요? 음.
有人才真实嘛，玩战道一队五十个人玩，一起玩，不是咱一个人玩。
쭈아.
자, 마지막 우리, 우리 조, 이게 시간대별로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우리 조 마지막 인원입니다. 아,
在这九三的一起来
아,
这个以前的人
아,
桥鸽子桥都没有。
不是，
这张是长
便宜那个票，三十。
어, 아,
중국 화산의 장공 잔도 체험을 다 마쳤습니다.
아, 온몸이 그냥 땀으로 싹 젖어 있네요. 자, 이제 저희는 아, 목 좀 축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보셨어요? 아, 이 정도면 그래도 훌륭한 거예요. 저희 있는 동안 계속 비가 왔기 때문에. 예. 아, 아, 힘들어. 일단 인사는 여기서 드리도록 할게요. 아, 화장실 배경이라 좀 별론데. 그렇지. 자, 이제 저희는 시안으로 부지런히 또 가야 돼서, 예, 저녁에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나중에 봐요. 예, 돌려보세요. 짧아서 어차피 금방 볼 거고 상당히 볼만할 겁니다. Thank you. 자, 그래도 다행이네요. 살아서 만나서. 다음에 또 살아서 만나요.